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인도 단행가처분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게 이제 가처분의 일종인데요. 되게 빠르고 신속하고 뭐 시원시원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이제 뭐 소송에 막 너무 소송이 지연되고 막 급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단행가처분을 많이 찾거든요. 명도 단행가처분, 인도 단행가처분 이렇게 해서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그게 받아들이는 경우 절차로서 이제 이게 주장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요. 주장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인도 단행가처분은 굉장히 이례적인 사안에만 심리를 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그 뭐랄까요. 절차 자체로 굉장히 시급을 요하는 굉장히 급한 그런 케이스, 이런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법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보존의 필요성이라고 하는데요. 보존의 필요성을 일반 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나 뭐 이런 처분금지 가처분이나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엄격하게 시급을 다투는 경우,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나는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만 굉장히 엄격하게 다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가처분을 신청하는 사람의 주장이 거의 명백하고요. 누가 보더라도 이건 맞겠다. 명백하고, 또 속히 가처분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회복할 수 없는 엄청난 손해가 발생하는 이런 경우에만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춰야 됩니다. 주장이 명백하고 권리관계가 명백하고 그 다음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 이런 부분이 같이 갖추어진 경우에만 기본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왜 그렇게 하느냐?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하면은, 일단 그러니까 한번 그냥 그 이론적으로 우리가 접근하기 전에 이 명도소송이라는 제도가 원칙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예외적으로 다뤘던 뭐 인도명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예외적인 부분이고, 이 인도 단행가처분, 명도 단행가처분이 예외인데요. 만약에 인도 명도 단행가처분을 쉽게 받아준다 그러면 누가 원칙대로 인도소송을 하겠습니까? 그죠? 아무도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 시간 많이 걸린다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그죠? 그런데 빨리 되는 이 인도 명도 단행가처분을 누구나 좋아하거든요. 저거는 이제 신청하는 쪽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누구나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그래 내가 받아줄게, 그 관문을 좀 넓게 이렇게 해버리면 다 그쪽 문으로 올라 그럽니다. 저쪽에 원칙적인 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인도소송이라고 하는 부분은 문을 안 거치고 바로 이렇게 신속한 절차, 그런 절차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제도 자체가 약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뒤죽박죽이 돼버리는, 원칙적인 명도소송은 아무도 안 하려고 그러고 다 예외적인 인도 단행가처분을 할 수밖에 하게 되는 그런 제도의 약간 뒤죽박죽 현상, 이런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는 문을 좀 좁혀야 됩니다. 예외적인 특수한 경우, 그죠? 자, 그런데 그게 이제 현실적인 이유고요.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우리가 시원시원하게 명도단행가처분으로 뭔가를 해버렸다라고 할 때 어떤 불상사가 생기냐면, 이게 이제 상대방, 그 피신청인 또는 채무자라고 하는데, 그 상대방이 뭔가 점유자로서 주장할 수 있는 뭐 유익비, 필요비, 부속물 매수 청구 등등 이런 권리들이 있는데, 그게 만약에 인도 단행가처분에 따라서 집행이 다 되어버리게 되면 그런 나중에 뭔가 보호받을 수 있는 현상, 이런 부분이 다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현상이 보존돼 있어야지 뭐 그걸 감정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집행해가지고 다 막 망가뜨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현상 보존이 안 되기 때문에 권리보호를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더라도 이게 굉장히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기준으로 해서 현재 실무적으로 좀 인정이 좀 잘 되는, 보존의 필요성이 충분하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인정이 잘 되는 대표적인 경우를 좀 말씀드리자면, 점유자에 대해서 이제 명도 집행을 했습니다. 그 명도 집행이라는 게 뭐 그 인도 명령에 따른 명도 집행도 될 수도 있고요. 또 인도 소송으로서 명도 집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적법한 어쨌든 법원 판결에 따라서, 결정에 따라서 인도 집행을 했는데, 그 채무자가 상대방이 재침입한 경우가 있습니다. 재침입한 경우. 아주 나쁜 사람이죠, 결과적으로. 법원이 어쨌든 결정과 집행에 따라서 집행이 됐다면 그거는 다시 들어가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형사적으로도 벌받게 되죠. 형사적으로 벌받게 되는 그런 나쁜 행동인데, 어쨌든 그런 재침입한 경우라면 그때는 이제 인도 명도 단행 가처분으로 이제 절차를 인정해주는 그런 사건이라면 명백하게 권리도 분명하고 그 다음에 보존의 필요성도 충분히 인정된다라고 봐서 그런 경우는 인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재건축하는 경우에 다 나갔는데, 대부분 나가고 이사하고 했는데 소수가 남아가지고 막 버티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거는 이 명도소송으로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 나중에 금전적인 손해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도 인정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인도 명도 사건 해서 이제 분쟁을 하다가 합의가 다 됐어요. 그래서 딱 권리관계가 명백하게 이제 끝나야 되는데 합의금을 줬는데도 안 나간다. 이런 상황들은 이제 그 권리관계도 명백하고 그 다음에 명도 분쟁 하느라고 시간도 많이 끌었지 않습니까? 막바지에 온 건데 또 거기서 상대방이 뒤엎는다. 이럴 때 예외적으로 이제 인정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